나오네요.
엥?
안 가르쳐 줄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가만히 있거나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를 할 건데. 준비, 시작!
일!
아, 아, 탈락. 자, 다시, 예, 이렇게 하면 돼. 자, 탈락.
이!
아. 시작!
아, 둘이 뭐야?
가위바위보. 아, 그 앞뒤만 잘 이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 이해 안 된 사람, 이해 안 된 사람, 자, 없죠? 자, 시, 아무 말 대잔치 시작!
일해라, 일해.
네.
어, 눈치 보고 이런.
네, 이런.
아, 삼 학년 하기가 싫습니다.
아, 네.
구월까지 이 개월 남았네.
오.
이거 먼저 해야지.
자, 이건 그냥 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혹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건지. 자, 지금 몇 번이요? 일, 이, 삼, 사, 오.
아니 뭐 기싸움 하는 거야? 둘이 기싸움해? 왜 안 일어나?
야, 배 아파? 왜 안 일어나?
아, 전화해 그냥. 오로 시작하는 게 없어.
오, 육, 오, 육, 칠, 팔, 구, 십.
오징어, 우반, 오월, 오늘.
오징어.
오.
오, 이런.
오늘 같은 날.
오징어가 맛있네.
Oh my God.
네.
어, 그치.
자.
둘 다 꽤 고집이 있네.
자. 이, 시작.
어, 칠 점 팔사. 와, 나왔습니다. 네.
입으로 갠생이 넣지 마세요.
오, 어, 아, 사 점 구사.
오케이.
일 번. 나는 여자를 좋아한다가 거짓이다. 아, 그렇죠. 그럴 순 없죠. 네. 자, 두 번째. 나는 여자친구가 있다.
어?
자, 이거 몇 명, 몇 명이에요, 이거? 잠깐만.
내가 없어 보여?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걸 잘 기억하면
내가 없어 보인단 말이야?
지금 설마 다 들었나요?
네.
아, 다 들었어요. 네, 내려주시고.
이럴 수가.
자, 전도사님, 네, 이거 삼 번은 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정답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답 이 번.
네. 씨씨엠 그룹 세 개, 일, 오, 사, 자, 오, 사, 삼, 이, 일.
피아워시, 아, 피아워시, 아이자야 식스티원, 어노인팅!
네, 다음. 자, 신약성경 세 권 이름 말하기. 일, 오, 사, 오, 사, 삼. 네. 다음, 일본 음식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일. 아, 정답. 자, 몇, 몇 개 맞췄죠? 세 개 맞췄죠? 네네네. 자, 해수욕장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네, 자, 다음. 자, 오, 사, 삼, 이. 자, 다음. 다시, 다시 처음부터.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일. 네, 정답. 자, 역대 한국 대통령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 아, 근데 가르쳐주면 안 돼요. 옆에서. 안 읽어도 그냥 패스하면 됩니다. 자, 스포츠 이름 세 개. 오, 사, 삼. 네, 정답.
오, 출발 너무 좋은데?
성경 인물 이름 세 개. 오, 사, 삼. 자, 다시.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 자, K리그 축구팀 세 개. 오, 사, 삼, 이, 일. 자, 자, 다시 처음부터. 자, 준비 시작. 오, 사, 사. K리그 축구팀 세 개. 오, 오, 사, 삼. 자, 다시 할게요. 오, 사, 삼, 이, 이, 일.
전북, 서울, 전남, 아, 울산!
네, 정답. 네. 자, 샐러드 바가 있는 뷔페 세 개. 오, 사, 삼, 이, 일. 네, 끝났습니다. 다음. 자, 준비 시작. 오, 사, 어디? 아, 두끼. 네, 정답. 세 개. 오, 사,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 자, 햄버거 브랜드 세 개. 오, 사, 삼. 네, 정답. 자, 별내동 안에 있는 학교 세 개. 오, 사, 삼. 네, 정답.
자, 카페 브랜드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네, 정답.
커피, 스타벅스, 메가커피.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자, 바다 생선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일. 네, 다시. 네, 다시 앞으로. 오, 사, 바다 생선 이름 세 개. 오, 사, 네, 정답. 구약 성경 세 권 이름 말하기. 오, 사, 삼, 구약 성경 세 권. 오. 네, 잘못 맞는데 네, 다시 구약 성경 세 권. 오, 사, 삼, 이, 일. 자, 다, 다음, 다음. 자, 오, 사, 네, 정답. 청소년부 아이들 세 명 이름. 오, 사, 삼, 이, 일. 네, 자, 다음, 다음. 자, 오, 사, 삼, 네, 정답. 아이스크림 이름 세 개. 오, 사, 삼, 네, 정답. 신약 인물 세 명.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 자, 신약 인물 세 명. 오, 사, 삼, 이, 일.
마가, 레위, 아닌가?
자, 끝. 다 다음. 오, 사, 삼. 자, 신약 인물 세 명. 오, 사, 네, 정답.
마태마가 누가?
유럽 국가 세 개 이름. 오, 사, 삼, 이, 일. 자, 자, 다음, 다시, 다시 세. 자, 다시. 자, 유럽 국가 세 개 이름. 오, 사, 삼, 이, 일. 네. 다음. 씨씨엠 그룹 세 개. 오, 사, 삼, 이, 일.
언어인
자, 씨씨엠 그룹 세 개 이름. 오, 사, 삼, 이, 일.
피아, 그 다음에 유럽.
자, 아, 끝났습니다. 자, 다시. 자, 그럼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오, 사, 삼, 이, 네, 정답. 자, 다음. 일본 음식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일.
오뎅, 오뎅.
네, 다음. 일본 음식 이름 세 개. 오, 삼, 이, 네, 정답. 해수욕장 일. 자, 다음. 면 요리 세 개. 오, 사,
스파게티, 쌀국수.
어이, 좋아.
삼, 자.
일단 뭔가 우진이 이거 해야 돼.
청소년부 선생님 이름 세 명. 오, 사, 삼, 어, 정답.
김경태, 이재민.
섬 이름 세 개. 오, 사, 삼, 다시 오, 사, 삼, 어, 정답. 자, 자동차 이름 회사 세 개. 오, 사, 네.
기아 현대 쉐보레.
와, 숨도 안 쉬고 말하네.
자, 악기 이름 세 개. 오, 사, 삼, 네.
드럼, 피아노, 일렉 기타.
역대 한국 대통령 이름 세 명. 오, 사, 삼, 일.
윤석열, 이재명, 전두환.
어.
스포츠 종류 이름 세 개. 오, 오. 성경 인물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일. 자, 다시. 오, 사, 삼. 네, 정답. K리그 축구팀 세 개. 오, 사, 삼. 네. 인물 세 명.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음. 오, 사, 삼, 이, 일.
모세, 노아, 아브라함.
오, 사. 네, 정답. 자, 다시. 자, 과자 이름 세 개. 오, 사, 삼, 이. 네, 정답. 햄버거 브랜드 세 개. 오, 사, 삼. 네, 정답. 별내동 안에 있는 학교 세 개. 오, 사, 삼, 이, 일. 네, 네, 다시. 자, 별내동 안에 있는 학교 세 개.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음. 오, 사, 삼. 네, 정답. 자, 카페 브랜드 이름 세 개. 오, 사, 삼, 네.
내가 이야.
어, 바다 생선 이름 세 개. 오, 사, 네, 정답. 구약 성경 세 권 이름. 오, 사, 삼, 네, 정답. 누구야, 누구? 아. 청소년부 아이들 세, 세 개 이름. 오, 사, 이, 네, 죄송합니다. 네, 세 명 이름. 가사 들으면 다 맞출 수 있어, 솔직히. 어. 자, 다시 갈게요.
내 평생 사는 동안.
정답. 와. 네, 정답. 몇 조예요? 육, 육. 어떤 거, 어떤 거?
여기 하나님이 꿈꾸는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마무리 주세요. 아, 우리 저기, 저기 정답. 예서 정답. 아, 예, 예서 정답.
하나? 패스할게요.
네. 아, 감사하다, 정답. 네.
오.
놀라다, 정답.
삐져?
아니, 패스 못해.
뭐야? 절로 가.
뭐하냐 진짜.
싫어? 내가 괴롭겠네. 귀찮아? 짜증나? 화나?
자, 그만. 그냥 막 던져도 돼, 막 던져도 돼. 없으면 패스해도 되고.
헤세드, 헤세드. 어, 패스. 어.
고민? 고민?
그냥, 그냥, 그냥 패스해, 패스. 어, 다음, 다음 거. 그 패스. 어, 설렘.
왜 안 맞춰? <laughs>
자, 끝. 자. 정답.
오.
어, 태양하다. 태양하다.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자, 마지막 패스 다 썼어요, 이제. 어. 어, 어.
슬프다. 슬프다.
뭐지? 아, 친구다 정답.
어.
기쁘다. 응원하다.
귀엽다.
신나다. 궁금하다. 더 해봐. 신나다. 놀랍다. 재밌다. 힘내. 기대하다.
기대돼. 어, 네, 맞아. 정답.
오.
눈.
자, 끝. 자. 자, 준비 시작.
잘못.
어, 무섭다, 맞아. 어, 잠깐, 정답, 정답.
어.
뭐야? 억울해. 아, 이거 왜 억울해? 너 화나. 나 아니야. 와, 이게 뭐지?
패스해도 돼요? 네, 패스. 자, 패스.
음.
만족하다 정답.
오.
슬퍼. 마음 아파. 속상해. 마음 아파.
속상하다 정답.
어.
네, 해도 됩니다. 네.
어, 잘했어.
위로하다?
최고야. 잘했어.
어, 패스, 자, 패스, 패스 끝.
무서워. 싫어.
자, 그만.
짜증내다.
자, 짜증내다 정답.
오.
슬프다.
우울하다.
우울하다.
힘들다.
자, 패스 하나.
반갑다.
반갑다.
심술나다.
억울하다. 분노. 분노하다.
분노하다. 혐오하다. 경고하다.
자, 패스, 패스 다 썼어요, 이제.
억울하다.
그립다.
슬프다.
오!
자, 정, 정답. 아, 자, 세 개.
환호하다.
신나다.
오!
자, 네 개.
오, 어, 오.
답답하다.
자, 다섯 개.
아, 다 아니잖아.
다 싫어.
귀찮다.
혐오하다.
형우 맞아? 아니요.
귀찮다.
어?
집어치운다. <laughs>
자, 조금 남았어요. 자, 끝. 시작. 음. 어, 시작.
답답하다.
못하겠는데.
졸리다.
졸리다? 힘들다.
어, 피곤하다.
아, 피곤하다, 정답.
슬프다.
속상하다.
억울하다.
마음 아프다. 짜증나다. 괴롭다. 절망적이다. 어.
뭐 맞췄어? 어, 나 두 개 맞췄습니다.
어. 위로하다. 다독이다.
동정하다.
자, 패스, 패스. 자, 패스. 자, 패스.
응.
자, 패스 다 썼어요.
답답하다.
억울하다.
마음이 아프다.
속상하다. 복장 터진다.
자, 그만. 자.
예원이 화이팅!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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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화이팅!
화이팅!
미안해. 오케이, 잘했어. 하나, 하나. 화이팅! 보여줘, 보여줘. 잘 치네. 딱 봐도. 와!
와, 파워 장난 아니야. 와.
야, 얘들아.
와, 힘. 와. 아. 오! 예! 자세가 우와. 오! 아! 오! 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저는
이제 혜성이. 괜찮아. 괜찮아. 와. 오! 혜성이 또.
뭔지 모르겠어요, 잘.
잘하는데?